영잘원 직독직해 입문 Story 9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은 페이지 36, 36페이지를 보시면 되겠고요. 처음에 첫 문장을 보시게 되면 Every year, Mr. Turner has a visitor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서 보시면 every year 우선 끊어주시면 되겠고요. 매해마다 Mr. Turner, Mr. Turner 씨는 has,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A visitor. Visitor이라는 단어는 방문객이라는 뜻이죠. 즉, 방문하는 사람이 있다. 혹은 방문하는 사람, 혹은 방문하는 어떤 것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그렇다면 그 방문객이 어떠한 것이냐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대답이 나옵니다. His visitor is not a person. His visitor는 is not 아닙니다. 무엇이? A person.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It is a turtle. Turtle은 거북이죠. 즉 거북이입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보시게 되면 방문객이 있는데 그 방문객은 사람이 아닌 바로 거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10 years ago, Mr. Turner planted corn in his garden. 우선은 10 years ago에서 역시 끊어주시면 되겠고요. 10년 전에 ago라는 거는 전이죠. 전에 무엇 무엇을 했다. 뒤에 과거형 동사와 함께 사용되기 때문에 planted라는 과거형 동사가 쓰였습니다. 즉, 10년 전 Mr. Turner, Turner 씨는 planted, 심었습니다. 무엇을? Corn, 콘을 심었습니다. Corn이라는 것은 옥수수를 말하는 것이죠. 어디에 심었을까요? In his garden, 그의 정원에 심었습니다. 라고 문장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 문장을 보시게 되면 A turtle came out of the woods. Turtle은 즉 거북이는 came 왔습니다. 어디로부터? Out of the woods. Woods라는 것은 원래 wood는 나무죠. 하지만 woods라고 했을 경우에는 보통 숲속, forest를 의미합니다. 즉 숲속으로부터 밖으로 나왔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Mr. Turner gave it some corn and the turtle went back into the woods. 문장이 조금 길죠? 여기까지 끊어 읽을 때 우선은 문장이 긴 것을 감안을 해서 접속사 and에서 끊어서 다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Mr. Turner gave it some corn 이라는 한 문장과 The turtle went back into the woods 라는 또 다른 한 문장이 접속사 and로 연결이 되어서 실제의 한 문장으로 만들어진 경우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첫 번째 문장을 먼저 보시게 되면 Mr. Turner gave it. Mr. Turner는 gave 주었다. It 그것에게. 그렇다면 이것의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위에 언급된 a turtle이 되겠죠. 즉 거북이에게 무엇을 주었을까요? Some corn, 약간의 옥수수를 주었습니다. And 그리고 the turtle, 그 거북이는 went back, 되돌아갔습니다. 어디로? Into the woods. 아까 어디에서 나왔다고 했죠? 숲속에서 나왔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숲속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Every year since then, the same turtle has come back when the corn is ripe. 네, 문장이 역시 조금 길지만 여기서는 크게 세 군데에서 끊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every year since then 에서 끊어주시고요. 두 번째는 when 절을 두고서 종속절, 주절로 나누어서 끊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즉, every year since then, since는 그 이후라는 뜻이겠죠. 즉, every year, 매해 since then, 그 이후마다 매해 the same turtle, 같은 거북이가 has come back, 계속 되돌아왔어요. When, 뭐뭐 할 때, the corn is ripe, 옥수수가 ripe, 익을 때마다 같은 거북이가 계속 왔다라는 거죠. 옥수수를 먹기 위해서 왔다라는 개념으로 보면 되겠네요. Mr. Turner always gives a turtle corn. Mr. Turner 씨는 always, 항상, 네, 이 항상이라는 always는 빈도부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빈도부사 always, usually, sometimes, often, seldom, rarely, never과 같은 것들은 대표적인 빈도부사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즉 다시 말해서 빈도수를 나타내는 부사다 라고 보면 되시겠죠. 항상, 종종, 때때로, 가끔, 결코 이러한 것들입니다. 즉 이러한 것들은 아무리 주어 다음에 위치를 하더라도 중요한데요. 항상 3인칭 단수일 때는 원래 동사에 s를 붙이잖아요. 이 형태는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돼요. 또한 always와 같은 빈도부사의 위치는 조동사와 비동사의 뒤, 하지만 일반 동사의 앞에 위치한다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서도 일반 동사 give의 앞인 곳에 위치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Mr. Turner always gives 라고 되어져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 나오는 팁팁팁 부분에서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즉, Mr. Turner는 항상 줍니다. 누구에게? The turtle, 거북이에게 무엇을? Corn, 옥수수를 줍니다. 마지막 문장을 보시게 되면 He likes his visitor and sees it once a year. 네, 역시 문장이 조금 길지만 접속사 and를 중심으로 끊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He likes his visitor. 그는 좋아합니다. 그의 visitor, 즉 거북이를 좋아한다는 거고요. And 주어, he가 생략되었네요. He가 생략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He sees it once a year. 즉, 그는 봅니다. 그것을. 역시 it이라는 것은 앞에 나와 있는 his visitor, 다시 말해서 the turtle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는 그것, 즉 그 거북이를 봅니다. 언제? Once a year. 1년에 한 번은 매해 보게 됩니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내용을 다시 보시게 되면 매해마다 Mr. Turtle 집에, Mr. Turners의 집에 visitor이 방문하는데 그 visitor는 사람이 아닌 바로 turtle이더라. 즉 거북이더라. 그 거북이는 매해마다 숲속에서 나와서 corn이 익을 때마다 오기 때문에 옥수수를 먹고서 다시 돌아간다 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내용이 잘 이해되셨습니까? 모르는 단어를 우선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 36페이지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요. 우선 저희가 공부했던 부분이 다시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Visitor, 방문객이었죠. 그리고 person은 사람이고요. Turtle, 거북이, plant, 여기 n이 빠져 있습니다. Plant는 심다 라는 표현이고요. Corn, 옥수수, garden, 정원, woods는 제가 아까 말했던 forest와 동일한 개념이기 때문에 숲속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Go back, come back, 되돌아오다, 되돌아가다 라는 개념으로 보면 되겠고요. Same은 같다, 같은, ripe, 익은 이라는 좀 생소한 단어죠. Ripe은 익은, always는 항상이라는 빈도부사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 page 38, 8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팁 부분이 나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우선은 과거형 동사 ago가 보이죠?
Ago를 보시게 되면 아까도 잠깐 내용에서 언급을 해드렸지만 ago나 yesterday, last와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과거형 동사와 함께 사용하는 그러한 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뭐 전에 라는 의미로서 여기 먼저 보시게 되면 I met him, 나는 그를 만났다. 언제? 3 years ago, 3년 전에. Ago가 같이 쓰였을 경우에 met 이라는 과거형 동사와 쓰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I haven't met him 이라고 하면 잘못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다는 것입니다. Ago는 반드시 과거형 동사와 함께 사용이 되기 때문에 have pp형의 완료형과는 사용이 될 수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제가 강조했던 빈도부사 always를 보시게 되면 빈도부사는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rarely, seldom, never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빈도부사들은요, 항상 빈도부사는 위치가 중요한데 일반 동사의 앞에 위치하는 반면 비동사나 조동사의 뒤에 위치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즉, My mom cleans the house에서 clean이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always는 앞에 위치를 해서 my mom always cleans the house라고 되어 있고요. He is late. 그는 늦었어요. 그런데 sometimes라는 빈도부사를 넣고 싶을 경우에는 이것은 비동사 is가 있기 때문에 뒤에 위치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he is sometimes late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위치까지 파악이 되셨나요? 여기까지 보시고 마지막으로 내용 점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Read and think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A와 E 중에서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요? 라고 되어져 있는데 대상을 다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A의 a visitor는 turtle과 같은 것이었죠. 그런데 his visitor is not a person. Person은 사람입니다. turtle이 아닌 사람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선은 B번은 A와 다른 것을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C번에 a turtle, 그리고 D번에 Master Turner has it, 그리고 gave it, 그리고 에게 some corn을 준다. 이때 it도 a turtle이라고 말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his visitor, visitor 역시 동일한 A와 동일한 그러한 turtle을 의미하기 때문에 다 모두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B번에 a person만 사람이요. 그러므로 정답은 B번이 다른 것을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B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2번의 Master Turner 보시면 Turners는 옥수수 어디에 심었나요? 그는 터널을 in his garden, garden에 심었어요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정답은 in the garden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 파악이 잘 되셨나요? 네, 모르는 내용은 다시 앞에서 조심히 차근차근 공부를 해보시면 아마 이해가 좀 되실 것 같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Story 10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